막말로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. 불낸 놈도 나쁜 놈이지만 불낸 걸 지켜본 놈이 더 나쁘다고 생각해 나는. 싸움 한 놈도 나쁜 놈이지만 싸움을 지켜보고 말리지 않은 새끼들이 더 나쁜 새끼들이라고 생각한다고.
그게 이제 그 가해자만 26만 명이라고 이제
그러니까 니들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. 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요즘에 이제 또 계속 이제 그 N번방이 계속 이슈가 되고 있고 또 이제 그것도 추가 범행을 또 저지른 사람이 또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분들의 한번 이 사주나 어떤 점을 한번 좀 봐주시면은.
그리고 일단 얼굴을 보고 이름을 적고 그리고 한번 봅시다.
예, 예.
일단 대표적인 인물 두 명, 조주빈.
95년 10월 14일 양력으로.
한번 해보자고.
어,
해동조선국은 나라 터전한 만동 지접 사러 간답니다. 의뢰생에 조씨야도 자손이며 의뢰생에 문씨야도 자손인데 후여보신 너 땅 갈아보신. 요 사람을 보면 원체 사주 자체가 안에서 숨겨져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. 겉으로 다 표출은 다 하지는 않지만 내 머릿속에 공상하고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이뤄보고 싶어하는 것들이 무척도 많고, 또 혼자서 막 생각을 해서 이게 아니다고 생각하면 나 혼자서 고집을 부리고 혼자서 막 답을 찾아내려고 내가 어떻게든 헤쳐나가 보려고 무척도 노력하는데 얘는 빈틈이 분명히 있어.
빈틈. 네.
숨겨놨던 것들이 분명히 탄로가 날 만한 것들이 분명 많다 그랬어.
음,
지금 올해, 내년, 후년도까지가 이 사람한테는 꽤 좋지를 않은 운이기 때문에 내가 말 한마디를 하면 그게 실수가 되고, 내가 말을 두 마디를 하게 되면 내가 구렁텅이로 빠질 수 있는 운기에 찾아들어 있으니, 의뢰생에 오늘 조씨에도 오늘 요 사람과 관련돼 있는 사람은 이 사람한테 꼭 알려줘야 돼.
음, 음,
천에 없어도 이 사람은 자기가 진실돼야 돼. 어떻게 말을 한마디를 하고 열 마디를 하면 딱 두 마디가 진실이지 나머지 여덟 마디는 뻥이야.
어,
어찌 보면 감추려고 하는 것들이 무척도 많아. 왜? 드러나봐야 나한테 좋을 게 적고, 그리고 내가 그것을 비춰봐야 남들한테 내가 지탄받을 게 뻔하거든. 그리고 더 나가서 이 사람이 내가 돈은 남들보다 많이 가질지는 모르나 실질적으로 이 돈이 내 손끝에 남아있지를 않아. 다 없애버렸든지 혹은 내가 이 돈을 이 손끝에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다 뺏기게끔 돼 있는 형국이단 말이야. 조금 다른 부분은 뭐냐면 조주빈이는 자기만의 공상이 강하고 독일병정 히틀러같이 고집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배포가 있다 보니까 내가 이거야 라고 하면 그게 만들어져야지 되는 애야.
음,
근데 되려 이 문형욱이라는 애는 내가 이 사람들한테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거들먹거릴 수는 있으나 실질적으로 그렇게 멘탈이 강하지는 않은 애란 말이야.
음,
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천에 없어도 내가 죄를 한 가지를 진 거를 가지고 머릿속에 계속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야. 아, 이게 큰 죄가 될 거야.
음.
아, 이거 역시도 죄가 되겠지라는 생각이 지금은 많이 무뎌졌다가 다시금 경각심을 갖는 형국이란 말이야.
어,
근데 천에 없어도 이 문형욱이라는 애는 지금 이달 안 가서 분명히 이 사람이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얘기할 거야.
어, 그래요?
근데 조주빈이는 되려 다 숨기려고 그럴 거고 다 다른 사람한테 죄를 넘기려고 할 거고 내가 한 죄를 숨기려고 해서 이 사람이 되려 큰 코 다칠 만한 일들이 많아.
음,
조주빈이가. 지탄받아도 모자르지 않고 진짜 이 사람들 명동 한복판에서 진짜 사지를 다 찢어 죽여버려도 모자랄 판이지.
그렇죠. 그러면 추후에 이런 법정 처리가 좀 어떻게 될 전망으로 보이시는지.
내가 봤을 때는 문형욱이보다 조주빈이가 조금 더 심하게 받을 것 같고, 근데 나는 여기서 한 가지 더, 나와 있는 사람 외에 다른 범죄자가 또다시 밝혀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요.
음,
나는.
어, 예.
분명히 이거는 막말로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. 불낸 놈도 나쁜 놈이지만 불낸 걸 지켜본 놈이 더 나쁘다고 생각해 나는. 싸움 한 놈도 나쁜 놈이지만 싸움을 지켜보고 말리지 않은 새끼들이 더 나쁜 새끼들이라고 생각한다고.
그게 이제 그 가해자만 26만 명이라고 이제,
그러니까 니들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. 이 둘뿐이 아니라 나머지 범죄자들 중에는 분명히 형량이 무척 낮게 나오는 사람이 분명 하나 있을 거야.
음,
근데 그거에 대해서 분명히 국민들이 나서서 일어나야 이런 범죄가 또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며, 사형은 못 시켜도 무기징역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. 이 사람들이 사회에 나와서 햇빛 보는 일은 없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.
예.
여하튼 다음 시간에는 조금 이런 이야기가 아닌 조금 더 이렇게 여러분들이 흥미로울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. 알았죠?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